할렐루야. 오늘 올해의 두 번째 주일 저녁 예배 이렇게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아침과 저녁으로 우리 주님을 찬송하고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특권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 밀알 기도회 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나훔서에서 니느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너무나 무시무시하고 또 살벌한 공포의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항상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있죠. 우리는 항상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 인애가 크시고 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그러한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그러한 하나님만을 믿고 있는데, 그런데 바로 이 나훔서에서는 불같이 진노를 쏟아내시고 반드시 보복하시고 또 반드시 멸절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그 무시무시한 진노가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삼 절에서 묘사가 되고 있지요. 마치 어떤 영화의 예고편을 보는 것처럼 굉장히 이미지적으로 이렇게 이 절과 삼 절에 그 니느웨의 멸망이 이렇게 이미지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편집된 영상처럼 그렇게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불같은 진노를 쏟아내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과 공의가 두 가지 전부 하나님의 본성이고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공의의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속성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죄를 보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띄는 모든 죄들은 반드시 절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니느웨를 절멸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시는 그러한 하나님 아니십니까?
맞지요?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 맞습니다. 우리의 죄과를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멀리 옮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만, 피한 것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진 우리의 죄는 고스란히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 달, 어, 다, 다 짊어지시고 담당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 짊어진 우리의 모든 죄는 십자가 형벌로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죄도 분명히 심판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 심판을 내가 직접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심판을 받으셨다는 것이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끝까지 믿지 않고 끝까지 거부하고 무시하는 그러한 인생은 결국에 자기 죄를 자기가 짊어지고 공의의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니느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그 인내의 사랑을 끝까지 무시하고 거스르면서 쌓아올린 그들의 그 죄악 때문에 결국은 죄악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공의의 그 공의로 심판하시는 진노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순전히 나의 책임이고 또 내 삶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을 노하게 하지 마라입니다. 오늘 이 나훔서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 말씀에 하나님을 끝내 진노하게 만든 이 니느웨의 죄악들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음, 올해에는 우리가 특별히 이 니느웨의 죄악들을 멀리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진노하게 한 이 니느웨의 대표적인 죄악은 바로 기만과 폭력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 궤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말이 바로 기만, 거짓말 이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앗수르 제국은 대외적으로 기만 전술로 굉장히 악명이 높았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북한이 우리나라에게 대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앞에서는 손잡는 척, 앞에서는 이렇게 화친하는 척 하면서 뒤에서는 공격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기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만 전술이라고 하잖아요. 이 앗수르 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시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이제 히스기야가 다스리는 남유다 왕국을 쳐들어갔습니다. 남유다 왕국의 국력으로는 도저히 이 앗수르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서로 간에 화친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그 앗수르 왕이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주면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히스기야 왕이 그 것들을 다 준, 그 곡물을 다 준비해서 오죽하면 예루살렘 성전 벽에 있는 금, 그, 금 장식까지 다 긁어 모아서 그것을 이제 곡물로 앗수르 제국의 그 산헤립 왕에게 바쳤습니다. 그랬더니 이 산헤립 왕이 그것을 다 받고 나서는 예, 입을 싹 씻고 다시 공격을 감행하였습니다. 이런 식이라는 것이죠. 이 앗수르 제국은 천성적으로, 이, 이, 이 민족은 천성적으로 기만과 거짓말이 습관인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 몸에 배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조약이 되었든 아니면은 개인 간의 약속이 되었든 그러한 약속들에 대해서 이들은 조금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떠한 약속을 하든지 어떠한 조약과 어떠한 동맹을 맺든지 그것은 우리가 원하면, 우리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우리에게 조금만 불리하면 언제든지 깨버릴 수 있고 파기할 수 있는 것이 그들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거짓말을 반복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에 있어서 아무런 거리낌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앗수르 제국을 오늘 본문의 사 절에서 음행과 마술로 모든 나라와 족속을 미혹하는 그러한 미모의 기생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극심한 혼란에 빠뜨리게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 앗수르, 이 앗수르 제국은 기만과 거짓말로 하나님을 노하게 했습니다.
올해 우리 수지산성교회 안에는 이렇게 하나님을 기만하고 약속을 깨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만이라고 하니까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기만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떠올리다 보니까, 묵상하다 보니까 지난 연말에 우리 이상근 안수 집사님과 나눴던 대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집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작년 한 해 동안에 맡은 직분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 직분을 기도하지 않고 감당했던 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기만한 것이 아니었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올해는 기도로서 이 직분을 감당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맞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일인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기만이 맞습니다. 오늘 특별히 기관장 주간 예배인데, 오늘 이 기관과 또 부서에서 직분을 맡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작년 한 해 얼마나 기도하면서 직분을 감당하셨습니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맡겨진 사역을 행하기 전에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감당하셨습니까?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올해는 우리 모든 기관과 부서가 어떤 사역을 감당하든지 먼저 기도로 준비하고 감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직분, 내 힘으로, 그냥 내 경험으로, 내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기도의 자리, 여러 기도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그렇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또 다른 니느웨의 죄악은 바로 폭력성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는 강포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앗수르 제국의 이 폭력성도 바로 하나님을 노하게 한 죄악입니다. 이들은 앞서 말씀드린 그 기만만큼이나 이들의 그 폭력성도 천성적으로 이들에게 타고난 그러한 기질, 악한 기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앗수르 족속은 끔찍하고 잔인한 그러한 살인과 약탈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했습니다. 어찌 보면 무슨 게임을 하듯이 또는 스포츠를 즐기듯이 그렇게 살인과 약탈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 포로들에게서 벗겨낸 그 피부들로 그들의 성벽을 도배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것을 보는 상대 국가들은 공포와 경악을 금치 못했겠지요. 이렇게 이 앗수르 제국의 그 끔찍한 폭력성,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그 니느웨의 죄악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 안에도 이러한 폭력이 있지는 않습니까? 아마 이렇게 실질적인 어떤 물리적인 폭력은 음, 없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안에 말로 행해지는 언어 폭력이라는 것이 있지요. 입술과 혀로 행하는 언어 폭력이라는 죄가 있습니다. 이 언어 폭력이 교회 안에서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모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또 담임 목회를 하면서 그 전에 몰랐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되는데, 그 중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성도 간에 이 언어를 통해서 정말 폭력적인 그 언어 사용으로 상처를, 상처를 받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러한 일들, 그, 그러한 이야기를 제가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물론 예전에 비해서는 지금 많이 좋아졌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방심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언어 폭력입니다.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부서와 기관 또 목장 안에서 이러한 언어 폭력이 비일비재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친밀함의 역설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친밀함의 역설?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무심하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현상을 말하는 것이죠. 나와 조금 친하다고 생각되고 가깝다고 생각이 들수록 오히려 막말을 하거나 험한 말을 하거나 또는 무시하는 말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정말로 많이 일어나고 있죠. 서로 오래 봤다고, 함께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그러한 가운데에 너무나 무례한 말들, 무시하는 말들, 그러한 말들이 오고 가는 것들을 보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기 있는 저도 절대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일입니다. 저도 얼마나 이 말에 있어서 조심을 해야 하는지 날이 갈수록 그것을 더 크게 무겁게 느끼게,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수지산성교회 모든 기관과 부서와 또 올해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목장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언어 폭력으로 하나님을 노하지 않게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언어 폭력이 상대방에게만 상처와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신다는 그러한 사실, 하나님을 노하게 하는 죄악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성도 간의 대화와 그 오고 가는 말 속에서 절대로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무례한 말들을 우리 수지산성교회 안에 절대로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잘 분별을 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서로 간에 어떤 대화가 오고 갈 때에 그 말이 정말로 상대방을 향한 진단인지 아니면은 그것이 단순한 비난인지 이것을 잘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 오고 가는 말이 이것이 정말 의료용 메스 칼인지 아니면 그냥 상대방을 찌르는 칼인지 그것을 정말로 잘 분별해야 돼요. 이것은 말을 하는 사람도 그렇고 또 말을 듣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말하는 사람도 정말로 진심 어린 애정을 담아서 그 한마디의 말을 해야 하는 것이고, 또 말을 듣는 사람도 지나친 자기 연민이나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치우쳐서 무조건 기분 나쁘게 듣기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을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말들을 잘 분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그 마음을 더 닮아야 한다는 것이죠. 연합을 먼저 생각하고 또 겸손하게 내 자신을 낮추고 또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이 나훔의, 나훔서의 말씀을 통해서 니느웨의 그 죄악, 하나님을 노하게 하신 기만과 폭력의 죄악을 오늘 우리 공동체에 적용하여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하시는 이러한 죄악들을 우리가 정말로 온전히 멀리하여서 이제 올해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모두가 언제나 사랑의 하나님만을 만나시기를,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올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